어, 이거 나왔네? 좀비 황혼의 인성 탈출 이벤트 바로 가기. 이거 이벤트 아니야? 이거 뭐 이벤트 하면 뭐 주냐 이거? 나도 아직 모르거든. 이벤트 하면 뭐 주냐? 모바일 배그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하고 당첨자 안내를 이메일 등록하고 영상 시청 후 댓글로 일, 이, 삼, 사 중에 스쿼드 하고 싶은 최고의 리더 고르기. 어... 역시 비누 스킨충. 야, 너네 댓글에다가 이런 것만 쓰냐. 비록 모배 실력 조금 떨어지지만 전체적으로 성격이 순하고 세 명을 조금씩 이끌어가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야, 이거는 어 좋게 생각해야 되는 거냐? 예, 고, 고맙다, 고맙습니다. 예, 고마워요. 비누님이 리더를 하실 때 오래 살아남은 것 같고 비누님이랑 같이 배그 한판 하고 싶네요. 테드님이랑 같이 스쿼드 하고 싶네요. 양팡언니와 함께 같이 할 수 있으면 제가 잘 따라갈게요. 홍구님 스타크래프트 때부터 팬이었어요. 야, 빨리 가서 야 비누 좀 써라. 야, 비누 좀 써라. 비누 빨리. 어, 야, 비누 써라. 얘, 얘들아 얘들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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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야, 그래도 야 비누가 되게 많다. 야, 어, 야, 비누가 되게 많다. 비누, 갓비누 따로 설명이 필요한가? 아, 예, 멋있습니다. 예, 예. 그나마 잘하시는 것 같은 테드님 응원합니다. 여러분들이 테드님의 진정한 모습을 모르는 거예요. 아, 내가 진짜 이분들 막 <laughs> 농담이에요. 예. 비누 형 제일 바보 같고 살을 빼야 되는데 계속 먹음. <laughs> 아 그래, 아 그래, 지금도 먹고 있지. 아 지금도 먹고 있기는 하지. 예, 그래, 먹고 있다. 야, 아, 맛있죠. 아, 나랑 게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구나. 음, 비누가 짱이지. 음, 음, 의외로 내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기분 좋다, 야. 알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오늘 영상 올라간 거 예, 여러분 예능처럼 나왔으니까 재밌게 좀 봐주시고, 첫판 딱 손풀기용으로 한번 우리 그 부트캠프 한번 떨어져 볼까? 깔끔하게 부트캠프 가가지고 손 한번 풀자. 아, 씨, 망했다. 아! 아, 나 미치겠네. 아, <laughs> 진짜. 어, 내가 잠깐. 어, 야, 점수 깎였어. Tear protection 발동됐다고? 그럼 나, 나, 아, 나 어떡하지? 잠깐만, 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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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세팅이 이상해. 나 지금 뭔가 손에 안 맞아, 잘. 왜 이렇게 움직이기 힘들지? 나 이상하게 요즘 이게 좀 잘 안 맞는 것 같아. 이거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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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는 모르겠는데 자꾸 줌인 안 하고 자꾸 총알 갈고 그래가지고. 가자, 빌라 가자. 빌라 가서 한 스쿼드 쓸자. 취소. 힘들겠다. 아, 힘들겠다. 안 되겠다. 고정팟 구하는 건 어때요? 아니, 뭐 저야 고정팟 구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근데
갑비누다. 갑비누 잡으러 갑니다.
누나 왜 그래요 저한테? 아, 왜 그러세요 저한테? 아, 왜? 아, 주말 대낮부터 왜? 아, 나 큰일 났네. 아, 나 큰일 났네. 여성분이 저한테 당신을 잡으러 갈게요 이러고 있... 아, 죄송해요. 저는 이미 뭐 임자가 있는 몸. 어쩔 수가. 아, 아, 저는 이건 이런 그건 안 돼요. 아, 파밍해야겠다. 아, 어떻게든 대비해야지. 이거 나 죽인 다음에 되게 좋아하는 거 아니? 야, 잡았다. 가피로 잡았다 이러면서. 지금 오지 마세요. 저 우지밖에 없습니다. 알고 보니 인싸였네. 입에 꼬리가 입꼬리가 귀에 걸리시네. 미안해요. 저는 임자가 있는 몸입니다. 하... 이 상황은 어떡하지? 아, 설마 오시겠어? 설마 온 거야? <laughs> 아, 벌써 오신 거야? 그거 국뽕비트인가요? 누구인가? 누가 국뽕비트 소리를 내었어? 괜히 잡으러 갔다가 내가 죽을 것 같은데.
미니였어, 미니. 미니이고 저기 있다! 발견. 사실대로 말하세요. 님이시죠? 아닌가? 이분 아닌가?
감사합니다.
이분 아닌가? 저건 아닌가 본데 일단, 일단 아닌 것 같고. 와우!
Run.
아 진짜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야겠다. 와, 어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잠깐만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방금 한 명이 아니었어. 일단 내가 확인했을 때 두 명 이상 있었어. 두 명 이상이었어 저거. 그러니까 한 팀이 있는 거지. 절대 불리해. 내가 저거 싸우면 내가 절대 불리하기 때문에 일단 붕대, 붕대라도 많이 먹어놓자. 죽겠다 이러다가. 하, 진짜 아이템도 별로고 다.
프레디 머큐리님 후원 천 원 감사합니다.
아, 프레디 머큐리님 천원 감사합니다. 아, 프레디 머큐리님 정도로 돈 버셨으면은 천원은 너무 적다. <laughs> 아, 프레디 머큐리 정도면은 예, 한 오억 해도 그냥 <laughs> 눈 깜짝 안 할 것 같은데? 아, 십억 해도 눈 깜짝 안 할 것 같은데? 벗어나자 이제. 분명히 올 거야. 다시 나한테 돌아올 거야. 분명히 저분들 쫓아올 거야. 안전하게 외곽에서 돌면서 들어가자. 나는 공식대로 합시다. 안전하게 파밍, 안전하게 in circle. 정석대로 해야지 이거. 이거 정석대로 안 하면은 죽어 이거. 못 이겨. 어차피 혼자, 혼자기 때문에. 어, 에미사. 아, 에미사. 아, 에미사. 아, 에미사 불안하다. 천천히 슬금슬금 들어가자. 괜히 밖에서 나대, 나대다 뒤, 돼지지 말고. 비누야, 여포는 아니야 오늘. 오늘 여포는 아니야. 넌 여포는 아니야. 오늘이 아니라 그냥 앞으로 쭉. 앞으로 정복자 갈 때까지 너는 여포는 하면 안 돼. 왜냐면 네 명 다 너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돌아다닐 텐데. 정복자 가는 순간부터 일단 여기서 대기합시다. 존버가 답이다. 존버가 미래다. 이 위로 올라가 볼까? 아, 이 위에 못 올라가나? 이 위로 못 올라가지 이거. 차 가지고 들어와도 못 올라가려나? 아, 해보고 싶다 갑자기. 갑자기 하고 싶어졌어요. 궁금해. 일단 이 안에 차가 들어갈까? Nope. Nope. 어, 들어갈 것 같은데 사이즈상. 아, 들어가네. 오케이. 어? 야, 올라가주면 대박 아니야 이거? 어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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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잠깐만. 어, 될 것 같아. 될 것 같아. 될 것 같아. 잠깐만. 아, 버그 막, 막 난리 나는데? 점프. 점프 임마. 점프. 그래 그래 그렇게.
오! 흐아닛? 흐아닛? 이게 된다고? 좋았어. <laughs> 여기서 여기서 저격하자. 아, 위치만 그 위치만 좋으면은 자기장이 여기로 떨어진다면 나 이거 이번 판 무조건 치킨가. 무조건 무조건 이거 걸리지 않고 치킨. 사람들이 어떻게 상상이나 하겠어? 설령 여기 들어와도 이렇게 숨어 있으면은 지가 어쩔겨. 이거 보여? 안 보이지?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이러고 숨어 있으면 돼. 이러고 숨어 있으면 되잖아. 존버하니까 저런 연구를 하기 시작했다. <laughs> 여러분, 지금 방송이 재밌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내가 에이스를 일단 가는 게 중요한 거지. 아, 예, 좀 가자 에이스. 너무 힘들다. 예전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, 아, 그때 에이스랑 정복자 다 찍어놓고 초반에 사람들 잘 못할 때 그때 했었어야 돼. 이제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힘들어. 그럼 방송 왜 킴? 저 에이스 가는 거 보라고요. 아, 저 에이스 가는 거 보라고, 보시라고. 비누가 에이스에 간다 보시라고 방송 킨 겁니다. 네, 농담이에요. 비누님 혹시 광고 에이스 침대 광고하나요? 갑자기 왜? 아, 에이스. 그 에이스 들어오면 좋겠네요. 참고로 침대 광고는 그 시대에 거의 탑급 연예인들만 쓰시는 거 아시죠? <laughs> 어떻게 저 잡으러 오신다는 분은 살아 계십니까? 어떻게 살아 계시나요? 있으면 한번 국뽕비트 써주세요. 국뽕비트 써주세요. 저 안 보이네. 지금 보급 지나갔거든? 보급이 만약에 내 옆으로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냥 진짜 대박인 거야. 어? 어? 야, 보급 떨어진다. 요쯤인가 보다. 어, 야, 야, 아, 들어가야 된다. 아! 아, 이런, 딴 데 가서도 이런 집을 찾아야겠네. 그러면 이 안에 과연 사람들이 있을까? 어, 이 집은 썰렁한 것 같은데. 어, 빈집인가 보다. 어, 빈집이다. 여기서 대기하자. 보급에 안 먹어요. 저 먹으면 죽어요. 저거, 저 여러분 먹는 거 아니에요, 보급. 내 주변으로는 진짜 저기 아무도 없나? 어, 안 오시는데 진짜. 우리 저격러분들 갓비누 잡으러 간다고 하신 분. 아, 자기장 걸쳤다. 차 한 번만 보자. 차 한 번만, 차 한 번만 딱, 아, 차 타고 간만 보자. 보급 싹 옆에 싹 지나가는 거야, 차 가지고. 어차피 다시 하니까 빠르잖아. 빠르니까 딱 보고 만약에 아이템 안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얼른 파밍해버리고. 어라? 아, 이게 에미사고. <laughs> 에미사고네. 아, 중국인들 무섭다. 보급 저쪽이야 이번엔? 또 들어가야겠는데? 이거 자기장 진짜 재수 없으면은 이쪽으로 만약에 잡히면은 진짜 헬인데? 이쪽으로 잡히면은 과연 자기장 짠? 어, 어 어떡하지? 여기 가면 무조건 만나. 스물세 명 중에 못해도 열 명은 여기서 포드보스코토에서 만날 수 있고 이쪽은 아무도 안 만날 거야. 왜 여기를 올, 오는 미친놈들은 없을 거거든. 왜냐면 괴활지잖아. 여기가 왠지 안전할 것 같지. 하지만 안전하지 않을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, 아 잠깐만, 경비구역 줄여둔다. 야, 빨리 가야겠다. 그래서 저는 열두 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Let it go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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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자, 다음 자기장. 자, 여기는 분명히 사람 없을 거야. 여기는 안전해, 안전해. 왜 이쪽으로 올 애들이 없거든. 이쪽으로 안 와. 미쳤어? 여기를 왜 와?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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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생각 내 생각 내 생각이 맞았어. 자, 하지만 자기장이 <laughs> 왔던 왔던 곳으로 다시 가야 되잖아. 씨, 이러면 안 되는데. 일단 여기서 대기. 일단 여기서 일단 여기서 대기. 일단 여기서 잠깐, 내가 주사 앞으로 쓸 일 없을 것 같거든. 아드레날린 주사기 한 대 맞고. 아, 뭐야! 아, 여기 있다고? 아, 진짜 여기 있다고? 나 이상해. 아, 아, 나 진짜 너무 힘들다. 아, 잠깐 뭐야. 아, 너무 힘들다. <laughs> 아, 너무 힘들다.